아, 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잊지 않고 찾아와줘서 고맙다. 오늘은 할아버지가 시편 39편 1절 한 절만 할아버지가 읽을게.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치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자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대. 근데 하나님의 그 말씀의 창조는 뭐 빛이 있으라 뭐가 있으라 하는 언어적인 명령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에는 하나님의 생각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철학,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인생관이 담겨 있는 게 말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철학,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뜻과 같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야. 요한복음에 보면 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요한이 하는 건데 요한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표현을 했어. 예수님은 말씀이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얘기했잖아. 할아버지도 전적으로 동의해. 말이 곧 나 자신이야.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야. 할아버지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지 않네, 그지? 설교 많이 하잖아. 그리고 글도 많이 쓰잖아. 할아버지가 하는 말은 할아버지야. 할아버지가 쓰는 글은 그건 할아버지 자신과 같아. 할아버지의 설교를 많이 듣고 할아버지 책을 많이 읽은 분들이 더러 있거든. 그런 분들은 저자 이름을 보지 않아도 어떤 글을 보면 이거 김동호 목사가 쓴 글 같은데, 이렇게 설교를 듣다가 이건 김동호 목사님 설교 같은데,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야. 왜냐하면 말이 곧 나 자신이거든. 그래서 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할아버지는 27살에 결혼했거든. 조금 일찍 한 셈이지. 그때는 그것도 일찍 한 건 아니야. 결혼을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했어. 근데 그때 할아버지가 기도한 제목은 딱 하나야. 하나님, 말이 통하는 사람과 결혼하게 해주세요. 나와 같은 말을 하는 사람.
같은 말을 쓰는 사람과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건 나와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에 대한 욕심이었는데 할아버지는 두고두고 그 기도를 잘했다라고 생각해. 말에는 좋은 말이 있고 나쁜 말이 있어. 나쁜 말이 참 많지. 욕하는 거 가장 나쁜 말이야. 욕하는 거, 거짓말하는 거, 남 깎아내리는 거, 상처 주는 거, 또 비속어, 예쁘지 못하고 그 상스러운 말, 그 비천한 말들 있지. 그걸 하는 거, 그런 말들, 비속어들, 그거 나쁜 말이지. 근데 그런 말을 어떤 때 하다 보면 좀 멋있어 보일 때가 있지만, 그렇게 되면 그 말하는 그 말이 그 사람이 되는 거야. 비속어가 되면 그 비속어를 말한 사람이 비속한 사람이, 저열한 사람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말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 욕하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 요즘 아이들 보면 그냥 욕을 입에 달고 사는 애들이 많더라. 욕을 욕인 줄도 모르고 하고 사는데 욕하는 거 조심해야 돼. 오늘은 할아버지가 꼭 할아버지처럼 <laughs> 얘기하지. 그렇지만 그렇게만 들으면 안 돼. 말이 내 인격을 얘기하고 말이 너의 사람됨을 얘기하거든. 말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생각을 지배하게 돼. 말한 대로 생각하게 된단다. 그리고 생각이 내 삶을 지배하게 돼. 그래서 나중에 보면 사람이 말이 사람을 닮고 또 반대로 말하는 것을 따라서 사람이 바뀌어져 가. 좋은 말을 자꾸 하게 되면 사람이 좋은 사람이 돼. 예쁜 말을 하면서 사는 사람은 사람의 삶이 예뻐지게 돼. 그런데 말을 함부로 하고 살면 사람이 함부로 막 사는 사람이 되고 마는 거야. 그래서 야고보서에도 보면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너희들 말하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 오늘 여기 다윗이 보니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조심하려고 하는 표현이 있어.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치 아니하리니. 말로 범죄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야. 요즘 뭐 유튜브나 뭐 이런 데다 댓글 다는 사람들 많잖아. 그런데 악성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있어. 그치? 악성 댓글. 그래서 이제 특히 인기가 있는 연예인들에 대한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데, 그 악성 댓글에 상처받아서 자살하는 연예인들도 그러잖아. 그거는 악한 거잖아. 그 말로 사람을 죽인 거거든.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면 그건 살인죄로 다스릴걸. 그렇잖아? 그 말 때문에 사람이 죽었으니까. 근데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냐. 칼로 사람을 찔러 죽이는 것만 살인이 아니야. 말은 칼보다도 더 무서울 때가 있어. 그래서 이 다윗은 말이 잘못하면 악이 된다는 걸 알고 그 범죄 잔해하려고 조심한 거야. 그래서 뭐라 그랬는가 하면, 악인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 좋은 말 하지. 근데 악인이 있으면 나쁜 말 하게 되잖아. 그런데 악인에 대한 나쁜 말도 나를 나쁘게 하니까 악인이 앞에 있을 때라도 나쁜 말을 하지 않으려고 내가 내 입에 자갈을, 말이나 이렇게 짐승에게 자갈을 물리잖아. 말 못하게 그런 자갈을 물렸다 이런 표현을 썼어. 또 어떤 성경에 보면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웠다라는 말도 해. 이렇게 지키는 게 좋은 말 하나 나쁜 말 하나 이렇게 하려고 파수꾼을 세웠다 그런 표현을 쓰는데, 너희들도 너희 입에 자갈을 물리고 또 파수꾼을 세워서라도 나쁜 사람에게라도 나쁜 말 하지 말고 누구에게나 좋은 말, 바른 말, 사람을 살리는 말, 칭찬하는 말, 긍정적인 말, 사람을 기살리고 바르게 인도하는 바른 말을 하면서 살아가는 훌륭한 사람, 말이 인격을 닮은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말하는 것을 보면 그의 사람됨을 알 수 있습니다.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다. 좋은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나쁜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각 없이 함부로 남을 욕하고 깔보고 상처 주고 비열한 말을 하고 저속한 말을 하여서 우리의 삶을 깎아먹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고 바르고 정직하고 아름다운 말, 또 사람을 칭찬하고 살리는 말을 해서 하나님 닮아가는 훌륭한 아이들로 자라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아버지가 아는 분 중에 영문학과 교수가 있었어. 영어를 그러니까 잘하셨겠지. 어떻게 교수님은 영문학을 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고등학교 다닐 때 영어 선생님이 호랑이 선생님이셨대. 굉장히 무서웠던가 봐. 근데 어느 날 고등학교 1학년 때라는가, 자기를 일어나라 그러더니 교과서 읽어보라고. 아마 덜덜덜덜 떨면서 읽었을런지 몰라. 그런데 그 무뚝뚝한 호랑이 선생님이 그러니까 너 발음 좋은데? 하고 칭찬했다는 거야. 너 발음 좋다. 그래서 꼭 그 한마디 했어.
그 칭찬이 얼마나 그 큰 영향을 끼쳤는가 하면 그 다음부터 영어를 좋아하게 되고, 좋아하다 보니까 잘하게 되고, 잘하다 보니까 영문학 교수가 되었어. 그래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런 말 하잖아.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해. 그리고 그 말이 너희들을 훌륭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되기도 해. 그래서 늘 말을 중히 여기고 바른 말, 옳은 말, 좋은 말, 살리는 말 하려고 애쓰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